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아, 날마다 기막힌 새벽 어, 계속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에게도 이 시간이 소중한 아, 은혜의 시간이 늘 아, 되실 수 있기를 아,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목 잡은 대로 어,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날마다 어, 기막힌 하루, 새벽이 어, 은혜로 축복으로 어, 주어지시기를 기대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설교도 많이 하는 말씀인데 어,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어, 말씀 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아, 제가 기독교 교육을 공부했거든요. 아, 학부 때. 근데 여러분, 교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건 반복이에요. 아, 반복되지 않은 진리는 학습이 되지 않거든요. 아, 그래서, 어, 이 교육적인 반복의 효과를 가장 많이 나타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성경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이 반복하거든요. 어, 이 성경에 있는 말씀이, 어, 예, 어드바이스를 가지고 열어나네요. 어, 다른 성경에도 나오고, 어, 이렇게 계속 반복되잖아요. 똑같은 말씀이 반복되기도 해요. 아, 옛날에 보면은 지금처럼 성경 사전이 이제 보편화되지 않았을 때 관주 성경이라는 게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면 거기에 관주가 붙어, 이거는 구약 어디에 있는 말씀이다. 이 말씀은 어디에도 나온다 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은 철저히 반복되는 것이에요. 아, 이제 어떤 목사님 중에는 이제 성실하신, 특별히 성실하신 분들 중에는 평생 똑같은 설교를 반복하지 않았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아, 그분의 성실함은 인정하지만 그게 꼭 교육적으로 옳은 일은 아니다, 아, 이렇게 생각해서, 어, 저는 <laughs> 교육 이론 핑계대고 핑계대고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반복 많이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죽하면 반복동호라는 이름이 붙었겠습니까?
어, 오늘 이 말씀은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은 한 천 번쯤 <laughs> 반복해도 좋겠다 싶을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 그냥 계속 반복하는 말씀이라는 것을 여러분 미리 알고, 어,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그 예수를 믿으면서 성경을 배우면서 받은 복이 참 많아요. 말씀 속에서 삶의 길을 찾고, 어, 지혜를 얻지요. 아, 그게 우리의 생각과 달라 보이고 좁아 보이고 힘들어 보이지만, 어, 믿음으로 순종하고 가면 갈 때마다 그게 생명이고 축복이고 행복이고 구원임을, 어, 깨닫게 되었어요. 아, 저에게 많은 말씀들의 지혜가 주어졌지만 제 삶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끼친 말씀 중에 하나는 어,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생명이 소유에 넉넉한 데 있는 것이 아니다. 아, 평범한 말씀 같지만 매우 중요한 말씀이에요. 아, 소유의 넉넉함에 욕심이 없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음, 저도 그렇죠. 어, 그리고 소유의 넉넉함이 좋더라고요. 그런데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구원이, 진정한 삶의 기쁨과 행복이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이 살면서 통절히, 어, 이해되고 납득되더라고요. 그래서 소유의 넉넉함에 온 생명을 다 썩고 사는 일은 어리석은 일이다 하는 것을 깨달은 것이 제 삶에 얼마나 큰, 어, 축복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에릭 프롬이라고 하는 분이 소유냐 삶이냐라는 책을 썼어요. 거기서 인간을 두 유형으로 나누죠. 어, 소유형의 인간과 존재형의 인간. 아, 소유형의 인간은 우리가 다 거기에 대개 속해 있는데요. 삶의 의미와 목적과 가치를 to have, 어, 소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연봉이 얼마냐, 너 강남 사냐, 너 무슨 차 타냐, 어, 이런 데 두고 사는 사람을 대개 소유형의 인간이라 그랬어요. 존재형의 인간이란 그 소유를 다 무시하는 건 아닌데 삶의 의미와 목적과 가치를 인간답게 to be 하는 데 두고 사는 사람이다. 이게 사람의 생명이 소유에 넉넉한 데 있는 게 아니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뜻이라 생각했습니다.
어, 살아보니까 소유의 넉넉함이 우리를 그렇게 꼭 잘 살게 하지는 못하더라고요. 어, 늘 얘기하지만 저는 세계 전쟁통에 피난 중에 태어났거든요. 어, 세계 최빈국이었죠. 어, 그래서 호롱불 켜고 어렸을 때 살았거든요. 그 석유등불 켜면 그 유리 호야라 그랬던가, 그게 시커매지면 그거 이제 닦다가 잘못하면 깨트리고, 어, 이제 그러고, 어, 우물에서 물찌개를, 저도 물찌개 져봤는데요. 어, 물찌개로 물 재어다가 항아리에 부어놓고 그러고 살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 비유하면 뭐 지금, 어휴, 육십 년대까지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백 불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삼만 불이 넘어가는 시대를 우리가 살잖아요. 어, 예. 좋은데요. 그것이 우리의 삶을 생각만큼 행복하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 우리가 증인이잖아요. 왜 그런가 했을 때 제가 그게 복음 때문이라고 풀었어요. 복음 중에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고, 사랑하면 사랑받는 대상이 존귀해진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천하보다 크고 귀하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천하를 다 얻어도 우리의 삶은 채워지지 않는다고. 그래서 소유의 넉넉함으로 만족하고 행복하고 하는 일이 불가능하다 하는 얘기를 제가 뭐 끊임없이 설교 중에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진정한 삶의 기쁨과 행복, 구원은 어디 있나? 어, 존재 가치가 높아지는 것이에요. 나라고 하는 존재가 가치 있어질 때 그게 잘 사는 것이지, 내가 뭐 천만 원짜리 시계를 찾느니 이 양복이 뭐 메이커라느니, 그것이 주는 얄팍한 그런 인간적인 즐거움 외에는 진정으로 우리를 행복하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잘 사는 것은 존재 가치를 높이는 데 있다는 얘기를 늘 하곤 했습니다. 존재 가치는 존재 목적, 존재 목적대로 존재할 때 가치가 있어져요. 모든 존재하는 것에는 목적이 있어요. 목적 없이 존재하는 것은 없어요. 목적대로 존재할 때 가치가 발생해요. 그럼 이제 손목에 시계가 있는데요. 이 시계의 존재 목적은 정확한 시간을 저한테 알려주는 것이에요. 제가 차고 있는 시계는 몇 가지 기능이 더 있죠. 스마트워치라 해가지고. 예, 그런 목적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제 시계는 고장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같이 있어서 늘 충전하고 손목에 차고 다니죠. 어느 날 고장나면 목적을 상실하게 되면 가치가 상실되어 어, 결국은 내다 버릴 거예요. 모든 존재의 가치는 목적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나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잘 살려고 하면, 행복하려고 하면 목적대로 존재해야 돼요.
그래서 내 존재 목적이 뭔가를 깨달아야 되는데요. 여러분, 존재 목적은 존재로부터 말미암지 않아요. 존재케 한 이로부터 말미암아요. 아, 김동호의 존재 가치는 김동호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존재 목적은, 제 존재 목적은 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대, 하나님의 말씀과 내 삶이 일치할 때 나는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혹 가난할 수도 있고 혹 세상적으로 뭐 큰 성공 못했을 수도 있지만 소유 가치는 낮아도 존재 가치가 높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살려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깊이 생각하고 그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으로 잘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는 칠십칠 년도에 결혼을 했는데요. 음, 칠십칠 년 팔월 십오일 날 결혼했어요. 아, 칠십칠 년 그 연초에, 어, 제가 제 아내에게, 어, 시를 하나 써서 보냈어요. 저 시 쓸 줄 모르는데 연애하니까 시인이 되더라고요. 어, 제가 편지라는 시를 써서 보냈어요. 깨끗이 손을 씻고 자리에 앉아 한자 한자 정성껏 편지를 쓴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쓰는 편지, 진실이고파 아름답고파. 썼다간 지우고 또 썼다간 지우고 마음같이 써진 편지 마무리하다 그만 잘못 써진 글씨 하나 죽죽 두 줄 그어 지워버리고 계속 쓰면 될 것을 다시 손 씻고 와 처음부터 쓰는 편지, 당신께 쓰는 편지. <laughs> 잘 썼죠? 아, 진심이었어요. 아, 내가 아내에게 신학생으로 앞으로 전도사 목사할 사람으로 인간적인 것을 약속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대형교회 목사, 아, 자가용 타고 다니는 목사 될 줄 몰랐죠. <laughs> 아, 예, 에, 에, 고생 각오하고 했는데, 그래서 아무것도 약속 못하고요. 아, 나를 줄게. 열심히 살아서 삶의 열매가 맺히면 당신께 줄게. 내 삶이 당신께 쓰는 편지가 되도록 할게. 아, 그 순간, 아, 내 삶이 그리스도께 쓰는 편지여야 하겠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라고 얘기했어요.
아, 이 말씀이 참 좋아요. 여러분, 그리스도께 쓰는 편지와 그리스도의 편지는 비슷한데 그리스도의 편지가 더 좋아요. 그리스도께 쓰는 편지는 내가 그리스도께 쓰는 편지예요. 그런데 내용은 제 삶이에요. 그리스도의 편지는 내가 쓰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예수님이 쓰시는 거예요. 누구에겐가 쓰시는데 그 편지 내용이 저라는 거예요. 아, 이건 기가 막히죠. 아, 내가 그리스도께 쓰는 편지로서의 삶을 열심히 살다 보면 언젠가는 드디어 마침내 오늘 본문처럼 그리스도의 편지가 될 수도 있겠구나. 여러분, 저는 이제 칠십 넘었고요. 암투병 중이고요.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가야 될 텐데 얼마 남지도 않은 이 삶을 무엇을 더 먹을까? 무엇을 더 마실까? 뭐 좀 더 유명해지겠고 좀 더 영향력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남은 시간 열심히 애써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서 그리스도께서는 편지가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것, 그게 가장 가치 있게 훌륭하게 지혜롭게 사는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가족 여러분, 그리스도께 쓰는 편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유가치 높아지셔도 좋겠지만 소유가치보다 존재가치가 더 높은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날기새가 그것을 여러분께 도와줄 수 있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 쓰는 편지가 되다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삶으로 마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오늘 어, 오백사십구 장 찬송 한번 하려고 그래요. 어, 참 좋은 찬송이에요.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우리는 내 뜻, 내 욕심을 이루려고 자꾸 기도하고 하는데 내 뜻 말고 하나님의 뜻을 제 삶에 이루어 주십시오 하는 찬송인데 오늘 설교하고 맞는다 싶어서 이 찬송 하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서 내 소원과 내 뜻과 내 욕심을 어, 이루는 것이 잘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잘 사는 것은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존재 가치를 높이는 일임을 배웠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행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께 쓰는 편지가 되게 하시고, 드디어 마침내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주신 것처럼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우리 사랑하는 날마다 기막힌 새벽 가족 여러분, 날기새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듣고 깨달은 말씀을 실천하고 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편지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잘 사는 사람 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